오늘도 아주 재밌는 논문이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2020년에 나온 논문이고요. The Journal of Sexual Medicine이라는 잡지에 게재된 논문입니다. 제목만 봐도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인데요. 여성에서 오르가즘까지의 시간을 측정한 그런 논문입니다. 그럼 어떤 여성이냐? 결혼을 했건 안 했건 간에 파트너가 한 명이고 아주 안정적이면서 이성애자인 그런 여성에 있어서 비교적 이제 최근에 시행된 연구고요. 그 대상도 굉장히 많아서 믿을 만한 연구라고 생각이 됩니다. 바로 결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시면 2017년부터 2018년도까지 645명의 여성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나이는 대개 이제 30대 전후에 그렇게 뭐 젊지도 많지도 않은 그런 나이고요. 성적으로는 꽤 활발한 그런 여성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제일 흥미롭게 보고 이제 의미 있는 결과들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8주 동안 평균 10회 정도의 성관계를 보고했는데 이 기간 동안 17%는 한 번도 오르가즘을 느끼지 못했다, 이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이것도 사실은 좀 놀라운 결과고요. 그러면 이제 오르가즘까지 시간이 어떻게 되느냐, 이게 이제 제일 궁금했던 건데 평균 13.4분이 소요됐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저는 놀랍다고 생각을 했는데, 왜 그러냐면 저희가 예전에 남자들의 사정까지 걸린 시간을 영상으로 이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잠깐 저기 위에 링크를 할 테니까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 영상의 하이라이트만 제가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18세 이상의 일반인 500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실제 이제 성기가 이제 질내에 삽입이 되고 사정이 시작되는 그 시간까지를 이제 IELT라고 하는데, 이 시간을 이제 조사한 내용입니다. 결과를 먼저 보면 중간값이 5.4분입니다. 생각보다는 길지 않은데요. 30초에서 44분까지의 분포가 있는데 그 중에서 중간값은 5.4분으로 대개 이제 5분 전후로 해서 거의 다 몰려 있습니다. 제가 하이라이트로 보여드린 이 영상에서처럼 남자들은 이제 성관계를 하고 사정하기까지의 평균이 좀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대략 한 5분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여성의 13.4분하고는 굉장히 차이가 나죠. 두 배보다는 넘고 세 배보다는 좀 안 되는 정도의 수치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더 놀라운 결과를 좀 소개를 시켜드리면, 오르가즘을 느낀 83%의 여성 중에서도 31.4%만이 전체 여성의 한 25% 정도 될 텐데요. 25%만이 성기의 질내 삽입 성교만으로 오르가즘을 느꼈고요. 나머지 83%의 68.6%는 성기의 질내 삽입이 아닌 그 이후에 다른 어떤 행위를 통해서 오르가즘을 느꼈다고 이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성관계를 다룬 그런 로맨스 영화를 보다 보면 남녀가 동시에 오르가즘을 느끼고 대부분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가 진행이 되는데, 사실 그거는 이제 굉장히 이제 판타지, 허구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약을 하자면 대개 이제 17%의 여자들은 오르가즘을 전혀 못 느끼고요. 오르가즘을 느낀 분들에서도 보면은 대부분의 경우는 단지 이제 성관계만으로는 오르가즘을 느끼기가 힘들다, 다른 어떤 뭐 노력을 해야 오르가즘을 느끼게 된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이 부부관계나 연인 사이에 성관계를 하고 영화에서 보듯이 그런 이제 로맨틱한 장면을 만들지 못하면은 남자들이 주눅이 들게 되고 어떤 내가 이제 성적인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 통계 수치만 보면 전혀 그렇지 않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성관계에 있어서 어떤 뭐 시간만이 제일 중요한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제 남자의 5분과 여자의 13분은 굉장히 괴리가 큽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어떤 다른 보조적인 수단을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면 남자에서 사정 시간을 길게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비뇨기과에 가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